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뉴스에서는 AI 때문에 생긴 엄청난 전력난, 그리고 그 해결책으로 떠오르는 기술을 살펴보겠습니다. 불과 삼 년 뒤인 이천이십칠 년 우리나라 데이터 센터 전력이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부족할 거라고 합니다.
보세요. 필요한 양은 이만큼인데 공급은 턱없이 모자라죠. 격차가 상당합니다.
심지어 이천삼십팔 년에는 수요가 사 점 사 기가와트까지 치솟을 전망인데 이건 정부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이 전력 대란의 해결사로 소형 모듈 원전, 바로 에스엠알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은 말 그대로 아주 작은 원자로인데요. 전력 생산량이 삼백 메가와트 미만입니다.
기존 원전보다 작고 건설 기간도 짧아서요. 전력이 필요한 곳 어디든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AI 데이터 센터에겐 이게 딱이죠. 이십사 시간 내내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해주니까요. 당연히 이름만 대면 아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SMR 투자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역시 구글이 가장 빠른데요. 이미 에스에스엠알 스타트업과 전력 구매 계약까지 마쳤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원전 재가동에 투자하면서 깨끗한 원자력 에너지 확보에 나섰고요.
아마존은 아예 이천삼십구 년까지 오 기가와트 규모의 에스엠알을 직접 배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런 흐름에 맞춰 우리나라도 SMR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표준 설계 인가를 받고 이천삼십오 년엔 첫 SMR 건설을 시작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걸 뒷받침하기 위해 SMR 특별법도 통과시키고 국가전략 기술로 지정하려고 하죠.
법안이 통과되면 연구개발비의 최대 오십오 퍼센트까지 세금을 깎아주는 파격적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제 에이아이를 얘기할 때 반도체뿐만 아니라 전력을 어떻게 만들 건지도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에스엠알이 친환경 에너지의 단점을 보완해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과연 에스엠알이 AI 시대를 이끌어갈 핵심 에너지가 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 우리가 어떤 에너지를 선택하느냐에 에이아이의 미래가 달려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